대출 미리 갚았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. 조기 상환하면 수수료, 즉 벌금이 붙을 수 있어요. 보통은 대출받고 3년 안에 갚으면 최대 1.2%까지 중도 상환 수수료가 부과돼요. 그런데 지금은 한시적으로 완화됐습니다. 2025년 현재 주택담보대출을 지금 신규로 실행하는 경우에 한해 중도상환 수수료가 0.58%로 인하됐어요. 단, 이건 지금 대출받는 사람만 해당돼요. 이미 받은 대출엔 적용되지 않습니다. 그럼 수수료 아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대부분 대출은 3년만 지나면 수수료가 면제됩니다. 둘째, 매년 원금의 10%까지는 수수료 없이 상환 가능해요. 예를 들어 1억 대출이면 매년 1천만 원까지는 벌금 없이 갚을 수 있는 거죠. 셋째, 금리 인하 요구권이 승인된 뒤 일부 상환하면 수수료 면제되는 경우도 있어요. 은행마다 조건이 다르니 꼭 확인해 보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처럼 금리가 높은 시기에는 수수료를 조금 내더라도 일부 상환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어요. 이자 부담이 크다면 계산해보고 실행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이런 실전 꿀팁 구독해 두시면 다음 영상에서 계속 알려드릴게요.